네, 안녕하세요. 단타 매매 연구를 소액으로 하고 있는 꼬마개미입니다. 이번 시간은 장 초반 주도주 관심주, 저희가 주도주 관심주를 잡아야 된다라고 계속 듣고 배우고 있는데 어떤 거를 어떻게 해야 그런 종목을 잡을 수 있는 건지 그 종목 선정, 그 파악하는 방법을 제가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게 이제 HTS 상인데 장 초반에 주도주 관심주를 파악하는 방법은 이제 장이 9시에 시작을 하면은 좀 지켜봐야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바로 알기는 사실 좀 쉽진 않아요. 이제 장 초반에 시작하면서 하는 방법은 그 전날에 이제 급등을 했던 상한가 종목이나 아니면 정치적인 뉴스나 이유나 어떤 뉴스를 보고 그 근거에 의해서 이제 예상을 할 수 있지만, 저희가 이제 그런 걸 배제하고 그런 거 관심 종목으로 해놓은 거 외에 그날 장 초반에 이제 좀 파악을 하는 방법은 일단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첫 번째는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라는 메뉴입니다. 0181 창인데 제가 이제 미니로 지금 해놨는데 여기 조회를 누르면 이제 순위에서 장 초반에 먼저 강력하게 그 등락률이 가장 높은 거 요거를 보고, 등락률이 가장 높게 치고 오는 그 종목들을 일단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미니 창이 아닌 큰 창으로 보면은 여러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장 시작 전에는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를 볼 수가 있고, 당일 거래 상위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 상위도 볼 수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좀 추천드린 거는 먼저 한 두세 가지. 첫 번째는 이 전일 대비 등락 상위를 조회를 눌러서 가장 상위 랭킹에 있는 종목들. 두 번째는 당일 거래량 상위. 거래량 상위를 누르면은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나오는데, 이게 또 삼성전자 이런 거 나온 거는 좀 거래대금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아닌, 제가 좀 정정을 할게요. 제가 잘못 좀 해놨는데, 거래량 상위가 아닌 요걸로 말씀드릴게요. 당일 거래 상위. 당일 거래 상위. 당일 거래 상위를 누르면 금액이 나옵니다. 요거를 누르면 그날 가장 세게 금액, 돈이 많이 몰리는 종목, 그러니까 에코 프로 비엠이라든지 와이엠텍이라든지, 이 카카오나 삼성전자, 네이버는 요런 거는 조금 이제 제외를 시켜야 되겠죠. 무거운 종목이니까. 그러니까 당일 거래상에서 이제 일성건설, 바이오니아, 한국파마, 뭐 에코프로 BM, 또 뭐 인성정보 이렇게 좀 관심을 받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죠. 예, 코롱, 예, 관심을 받는 종목들이 나옵니다. 그게 금액을 보고 당일 거래의 상위, 그 다음에 거래대금 상위도 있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거래대금 상위는 돈이 이제 돈이 몰린 순서예요. 이제 삼성전자는 워낙 돈이 많이 몰리니까 요런 거는 이제 뭐 좀 제외를 시키는 거죠. 요런 거는 제외를 시키고, 여기 보면 이제 YM텍이 돈이 좀 많이 몰렸었네요. 이거를 보면은 초반에 쫙 올라갔죠. 돈이 많이 몰렸다라는 거니까 초반에 주도주로서 어떤 관심주로서 초반에 단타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요거를 요렇게 좀 줄여 볼게요. 초반에 요렇게 좀 보였다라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덕신하우징, 돈이 거래대금 순위가 나오거든요. 덕신하우징도 돈이 쫙 몰렸죠. 급등을 했죠. 여기 보시면 급등을 했습니다. 요거를 급등을 했어요. 여기 보면은 거래대금 상위를 보면 다 급등한, 아주 장 초반에 급등한 종목들 많이 보입니다. 덕신하우징 초반은 아니더라도 나중이라도 급등을 한 종목들, 바이오니아 쭉 올라갔죠. 일성건설 상한가까지 갔죠. 카스도 초반에 돈이 좀 많이 몰렸고, 그 중에서 저희가 또 이제 선별을 하는 거죠. 이제 수동으로 본인이 판단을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인성정보가 뭐 어느 정도 갈지, 뭐 또 좋아 보이는 거, 현우산업, 돈이 많이 몰렸는데 역시 12인데 계속 날라갔죠. 저희가 이렇게 거래대금 상위 요런 거나 아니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눌러볼까요? 이렇게 눌러서 그날 초반에 좀 돈이 많이 몰리고 거래량이 상위, 거래대금 상위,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다시 한번 거래대금 상위, 당일 거래 상위, 다음에 거래대금 상위, 요런 거를 요렇게 보시면서 장 초반에 종목들을 뭐라 그럴까요? 좀 파악을 하는, 그런 팁을 좀 갖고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가 좀 삼성전자 요런 게 좀 신경 쓰인다. 그럼 요런 거를 좀 제외를 못 하나요? 여기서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안 보게끔 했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나 보네요. 자, 그래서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그 다음에 당일 거래 상위, 거래대금 상위 요런 걸 눌러서 초반에 어떤 종목이 돈이 좀 많이 몰리고 주목을 받고 있는지 그런 걸 보시면 그런 종목들은 틀림없이 매수창이나 이 미니 체결창에서 활발하게 움직일 거예요. 엄청 세게. 지금 이제 이게 현우산업이죠. 현우산업도 아마 세게 움직였을 겁니다. 이거 보면 벌써 16%까지 급등을 했죠. 거의 20%까지 급등했다 내려왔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보이거든요. 그런 걸 보고 저희가 정확하게 돌파 타점이라든지 자기가 원하는 그 타점에서 매매를 해서 좀 확률을 높이는 거죠. 이런 게 주목을 받지 않는 종목들은 이렇게 움직임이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 걸 염두에서 종목 선정하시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적어 놓을게요. 여기 당일 거래 상위, 전일 대비 상위, 그 다음에 단타 거래 대금 상위, 그 다음에 당일 거래 상위, 예, 요런 식으로 요렇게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